아, 야, 시간도 많은데 뭐 하지?
글쎄다. 아, 날도 더운데 저기 백화점 가가지고 우리 아이쇼핑이나 할래?
백화점? 아, 더워서 걸을 힘도 없긴 한데. 아, 어디 가지? 야, 이거 지수 프로필 사진 바뀐 거 봤냐?
왜? 또 막 그 셀카 바뀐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아니, 얘 이상한 거 같은데? 야, 원룸인데, 야, 대박이다.
오, 오이씨 대박. 야, 그럼 우리 그 백화점 말고 여길 가자.
여기?
응.
볼까?
야, 가자 가자 가자. 야야.
대화 속에 한국식 영어 표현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아, 야, 시간도 많은데 뭐 하지?
글쎄다. 아, 날도 더운데 저기 백화점 가가지고 우리 아이쇼핑이나 할래?
아이 쇼핑. 우리가 물건을 구경할 때 흔히 아이 쇼핑한다고 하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아이 쇼핑 대신에 window shopping이라고 말하고 그냥 가게에서 물건을 구경할 때에는 I'm browsing 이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백화점? 아, 더워서 걸을 힘도 없긴 한데. 아, 어디 가지? 야, 이거 지수 프로필 사진 바뀐 거 봤냐? 프로필. 프로필은 영어로 정확하게 어떻게 발음할까요? 프로필은 profile이 아니고 profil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왜? 또 막 그 셀카 바뀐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셀카. 셀프 카메라를 뜻하는 셀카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영어에서 셀카는 selfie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셀카를 찍는다는 take a selfie라고 하시면 되겠죠. 아니, 얘 이상한 거 같은데? 야, 원룸인데, 야, 대박이다. 마지막으로 원룸. 방 하나를 뜻하는 원룸은 영어로 one room이라고 하지 않고 studio 혹은 studio apartment, 그리고 영국에서는 studio flat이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오, 오이씨 대박. 야, 그럼 우리 그 백화점 말고 여길 가자.
여기?
응.
볼까?
야, 가자 가자 가자. 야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Window shopping, profile, selfie, studio. 잘 기억해 두세요.